오늘 강의는 밸류에이션 및 협상이고요. 제가 회사에 있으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저한테 우리 회사 value는 얼마예요? 이런 질문을 가장 많이 듣게 되는데요. 그럼 저는 또 역으로 또 대표님들한테 여쭤봅니다. 그럼 비트코인이 왜 7천만 원이에요? 뭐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는 기준은 없겠죠. 경제학의 아버지 애덤 스미스는 보이지 않는 손으로 요거를 좀 설명을 했는데요. 뭐 주식 상장된 시장이건 비상장된 시장이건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게 되고요. 어떠한 value를 제시를 하든 투자자가 이 value에 투자를 하겠다. 그러면 그 회사의 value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저희가 수요자와 공급자, 파는 사람 그리고 사는 사람이 가격 결정을 할 수 있게 만나는 점이 생기게 되는데요. 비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거래가 빈번하게 일어나지도 않고, 그리고 한 개의 스타트업 주식에 한 두세 개의 VC가 만나다 보니까는 상장 시장처럼 그렇게 투명한 가격이 있다고 보여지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funding round를 돌거나 할 때 어느 정도가 적정한 선인지에 대해서 투자자를 설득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valuation의 논리를 알고 좀 접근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지금 시장에 존재하는 밸류에이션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자산가치평가법이 있고요. 수익가치평가법이 있고 시장가치평가법이 있습니다. 우선 자산가치평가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재무제표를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주식회사는 법에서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는 의무적으로 좀 작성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재무상태표를 좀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좀 편하게 저는 좀 개념적으로 이해하는 게 대차대조표가 있고 거기에 보면 자본 총계 항목이 있습니다. 자본 항목이 있는데 자본 항목 안에 요 이익잉여금이란 항목이 있는데 손익계산서에 있는 순이익, 순손실이 이익잉여금에 계속 추가되고 빠지면서 회사의 가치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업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는 계속적으로 이익을 창출해서 그 자본 총계 부분, 대차대조표에 있는 자본 총계 부분의 크기를 계속 키우는 활동이 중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매출, 영업이익, 영업의 이익을 지속적으로 늘려야 회사 가치가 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매출 원가, 판관비, 영업의 비용은 지속적으로 줄이는 활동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워커스아이에서 정부 용역계약 12개월짜리 700원짜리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럼 내년 3월에 현재 기업 가치는 얼마가 될까요? 700원이 미래에 들어올 게 확실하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미래에 700원을 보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기업 가치 300원에다가 내년에 1,000원은 확실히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1,000원을 현재 가치가 얼마일지를 계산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미래 가치에 대한 접근이 좀 이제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대차대조표 안에 자본 총계가 회사의 현재 기업 가치라고 보는 게 PBR이라는 접근이고요. 그래서 보통은 주당 가치 나누기 주당 순자산, 그래서 기업 가치 나누기 순자산으로 계산이 되는데요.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자산가치평가법은 대차대조표상의 자본 총계다라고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보통 어떨 때 쓰이냐면은 청산시 value, 그러니까 회사가 이제 더 이상 영업활동을 안 하고 청산을 하겠다. 그래서 청산할 때 value를 산정할 때 좀 쓰이고요. 그리고 회사들 중에서 부동산이나 토지 등을 많이 갖고 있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런 회사를 평가할 때 적합한 평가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수익가치 평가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이게 사실은 뭐 증권 업계나 뭐 M&A나 시장에서 좀 가장 통용되게 쓰이는 방법이고요. 현재 300원 플러스 미래의 700원이 회사의 가치잖아요. 그러면은 미래의 700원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가 중요한데요. 은행에서 이자를 얼마 받을까 이런 거 다들 몇 번씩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요. 요 밑에 설명처럼 100원의 미래 가치는 만약에 이자율이 10%라고 가정을 했을 때 100원을 1년 동안 10% 이자가 있는 뭐 상품에 넣어놨다 그러면 110원이 됩니다. 이게 미래 가치고요. 현재 가치는 요걸 반대로 하기 때문에 곱하기를 안 하고 700원 나누기 1 플러스 할인율이 10%라고 가정을 하면은 현재 636.4원이 됩니다. 그러면은 워커스아이의 현재 기업 가치는 아까 처음에 우리가 영업활동을 통해 가지고 만든 300원 그리고 미래에 들어올 636.4원 해가지고 지금 현재 3월에 기업 가치는 936.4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이제 CAC 코퍼레이션의 현재 가치를 좀 생각을 해보겠는데요. 자본금 1억에 설립한 CAC 코퍼레이션의 현재 가치는 얼마일까요? 자본금 1억에 설립을 했으니까 CAC 코퍼레이션의 현재 가치는 1억이 됩니다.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스타트업들이 보통 설립할 때 자본금 한 5천만 원, 뭐 1억, 뭐 요 정도의 자본금으로 설립을 하는데 설립하자마자 주변에 엔젤이라든지 뭐 accelerator들 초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뭐 그 정도 value가 아니고 6억, 10억 뭐 이렇게 기업 value를 쳐주시잖아요. 그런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사업 계획을 내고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걸 제시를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CAC 코퍼레이션이 현재 매출 10억, 비용 5억, 그리고 영업이익 5억, 뭐 이렇게 4천년도까지의 이렇게 매출과 비용을 좀 제시를 하면은 이걸 어떻게 구해야 되는 거냐면은 각 연도마다 할인을 하게 됩니다. 워커스하이 같은 경우에 1년 뒤에 10%라고 하면은 한 번 나눠주게 되잖아요. 2차 년도는 고 이자율로 두 번 나눠주게 되고요. 3차 년도는 세 번 나눠주게 되고, 4차 년도는 네 번 나눠주게 돼서 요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할인 계수라는 걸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들어오는 돈에다가 할인 계수를 곱해가지고 요거를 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제시한 사업계획서에 의해서 10%로 할인을 했을 때 전체의 합계는 714억이 되고요. 그리고 자본금 1억과 미래에 들어올 714억을 합쳐서 CAC 코퍼레이션의 현재 기업 가치는 715억이 되는 겁니다. 항상 저희가 기업 가치를 산정할 때는 영구 기업이라는 걸 가정하거든요. 회사는 지속적으로 영업 활동을 할 거라는 걸 가정하기 때문에 영구 기업 가치라는 걸 구하게 되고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아까 4차년도에 400억이라는 영업이익이 나게 되잖아요. 그러면 400억에 대한 영구 가치를 구하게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개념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그냥 400억을 현재의 그 할인율로 나누면은 한 4천억의 영구 흐름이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은 715억에 4,715억을 더해서 CAC 코퍼레이션의 기업 가치는 4,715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논리를 봤을 때 기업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는 어떠한 활동을 해야 되냐면은 지금 당장의 1억보다는 5년 성장 후에 10억을 만드는 활동이 더 중요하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아까 보신 것처럼 영구기업 가치라는 게 valuation에서 큰 포션을 차지하게 되고요. 그 기업 가치로 회사의 기업 value를 인정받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미래에 이익을 크게 만드는 회사를 만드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PER라는 개념이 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회사의 주당 이익을 많이 가져가는 회사가 좋은 회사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지금 현재 거래되는 가치가 낮다. 요거는 저평가 종목을 발굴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DCF, 그러니까 M&A나 외부 기관을 통한 평가, 그리고 기술가치 평가 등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정교한 평가를 위해서는 정교한 시뮬레이션을 해야 되고요. 어떻게 우리가 돈을 쓸 거고 돈을 벌 거고 이런 걸 정확하게 좀 가정을 하고 이거를 시장 가치를 반영한 할인율을 적용을 하게 되면은 정확하게 평가를 받게 되고 요거는 좀 시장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할인 계수는 VC들 사이에서 어느 정도 합의 혹은 통용되는 되는 수치의 정도가 있나요? 라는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사실 DCF를 할 때 보통 일반적으로는 좀 성숙된 기업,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 DCF를 많이 쓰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스타트업들의 할인율을 계산을 할 때 국내의 VC들은 별로 이런 방법을 쓰진 않는데 미국 같은 경우를 제가 좀 조사를 해봤더니 제일 처음에 1차 투자를 받을 때는 할인율을 한 60% 정도 적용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라운드다. 그럴 때 한 50%, 세 번째 라운드 뭐 40% 이렇게 좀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그렇게 높은 할인율을 적용을 해서 저희가 DCF를 좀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시장가치평가법, 이건 진짜 간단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쓰이고요. 여러분들도 되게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장 시에는 보통 2장에서 배운 PER, 그리고 1장에서 배운 PBR, 그리고 PSR은 저희가 매출에 대해서 배수를 정하는 거고요. EV/EBITDA 같은 경우에는 회사의 가치를 순수하게 영업활동으로 인해서 벌 수 있는 현금 흐름으로 좀 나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2019년도 상장사를 좀 분석을 해보니까 68개 중에 63개사가 PER를 기준으로 상장을 했고요. 3개사는 순수한 현금 흐름을 가지고 했고, 1개사는 PBR, 1개사는 PSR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판단을 하실 때 뭐 이 회사는 매출 얼마인데 우리는 뭐 얼마예요? 이런 접근보다는 사실은 매출 배수에 대한 접근보다는 이익에 대한 비교 가치가 훨씬 더 논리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속해 있는 기업과 유사한 활동을 하고 있는 상장되어 있는 기업의 PER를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요거는 뭐 네이버라든지 아니면은 증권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그 홈 트레이딩 시스템 같은 데 들어가시면은 확인이 가능하고요. 가장 유사한 기업의 한 5개 정도의 PER를 확인하고, 그리고 요거를 좀 수요 예측을 해서 기관 투자자들이나 뭐 이런 투자자들이 어느 정도의 할인을 할지 수요 예측을 따라서 할인을 좀 하고 최종 공모가가 확정이 되게 됩니다. 그럼 쿠팡의 경우 아까 70조가 나왔었는데요. 그거는 제가 좀 확인을 해보니까는 매출보다는 쿠팡 전체의 거래액에 대해서 3.7배의 시장 가치가 인정이 된 거고요. 아마존, 이베이, 알리바바가 뭐 미국 시장에서 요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었고, 그거를 적용을 받아서 투자자들한테 좀 투자를 받아서 70조라는 기업 가치에 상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장할 때는 상장 바로 전년도에 당기순이익을 높여서 중요한 산업군의 그 테마를 좀 타면은 높은 상장시 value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대표님들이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게 IPO 단계에서는 그 주식 시장의 가격을 좀 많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은 종합주가 지수가 뭐 3,000포인트일 때랑 2,000포인트일 때랑 생각을 해보면 한 기업 가치가 한 30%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뭐 이런 거를 좀 고려를 해서 경제가 얼마나 좋은지 나쁜지 뭐 이런 걸 판단을 해서 상장 시점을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비교가치평가법은 주식시장 상장 시에 가장 많이 쓰이고 VC에서도 저희가 기대 수익이 얼마를 벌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계산할 때도 많이 쓰이고요. 상장 후에 기업가치 평가 시에도 뭐 애널리스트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기업 입장에서는, 저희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IR 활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기업 가치를 높게 평가받게 고PER, 고PBR을 추구하시는 게 좋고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낮은 PER 그리고 낮은 PBR을 갖고 있는 회사들을 계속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보여집니다. 마무리로 투자를 잘 받기 위해서는 미래의 성장성과 수익성을 투자자에게 좀 어필을 할 필요가 있고요. 우리가 4, 5년 뒤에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때에는 어느 정도의 큰 매출을 가져가고 어느 정도의 큰 수익을 갖고 갈 수 있는지 투자자들한테 어필을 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투자자는 그냥 일반 스타트업들한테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상장이 될 수 있을지 M&A가 될 수 있을지를 염두를 하고 투자를 하고 있는 거를 가장 포인트로 잡으셔야 되고요. 대표님들께서는 상장 요건을 좀 미리미리 좀 확인을 하고 자기네가 어떻게 상장을 할 수 있을지를 좀 확인하고 장기 목표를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손실이 나는 기업들은 평가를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저희가 당장의 이익이나 손실을 보는 게 아니고 한 4년이나 5년 뒤에 이 회사가 어떻게 커갈 거라는 걸 정교하게 시뮬레이션을 해서 그거를 기반으로 평가를 하게 되고요. 실질적으로 지금은 손실이 나지만 4, 5년 뒤에는 높은 매출과 높은 이익을 갖고 올 수 있다라는 믿음을 좀 주시면은 그런 것들이 평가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걸 기준으로 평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영구가치 비중이 되게 큰 건 사실이고요. 그래서 영구가치 비중이 너무 크다 보니까는 요즘에 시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EV, EBITDA 같은 방법을 써서 영구가치가 너무 높다고 판단되는 기업은 매수자와 매도자 사이에서 어떠한 방식으로 좀 계산할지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좀 합의를 보시고 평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엘캠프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언제든지 찾아오십시오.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